NPR뉴스는 몬산토가 전 세계의 벌을 죽이는 원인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국립과학원회보에 실린 새 연구에 따르면 벌이 제초제의 성분인 글리포세이트에 노출되고 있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은 벌을 추적하기 위해 벌등에 색깔이 있는 점을 찍어 놓았는데요. 글리포세이트가 꿀벌의 건강한 장 박테리아의 양을 상당히 줄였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이 때문에 벌이 이 해로운 박테리아에 감염되거나 심지어는 이 박테리아 때문에 죽을 가능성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은 글리포세이트가 벌 군집이 싹 사라지는 현상인 벌집 군집 붕괴 현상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과학자들은 꽃에 글리포세이트가 함유된 제초제를 뿌리는 것을 피하라고 대중들에게 권장했습니다. 이번 연구에 참여한 과학자들은 더 나은 지침서로 벌을 보호하기 위해 글리포세이트 사용을 규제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. 몬산토사는 성명서를 통해 이 혐의를 부인하며 그 어떠한 큰 규모의 연구도 글리포세이트와 벌 건강 간의 연관성을 발견한 적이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.